네, 하나님 말씀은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지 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예, 이제 씨 뿌리는 어, 이제 비유로 이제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어, 이제 오늘 제목은 좋은 땅에 어, 믿음의 씨앗을 뿌리자고 하는 어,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제 이 에, 마태복음 십삼 장은 어, 예수님께서 어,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어, 영적인 것을 비유로 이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어, 천국, 하늘나라, 하늘나라에 대해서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어, 그래서 어, 비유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못 알아듣는 사람은 못 알아듣고 어, 그 또 깨달을 수 있는 사람들만 깨달을 수 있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거는 어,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알고 보면 이제 다음에 이제 설명하겠지만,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보면 어, 십삼 장 이제 일 절을 보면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어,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그랬어요. 어, 예수님은 배에 이렇게 타고 계시고 어, 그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은 해변가에 이렇게 이제 서 있는 그런 장면에서 지금, 어, 예수님이 어, 비유로 이제 말씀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그러면서 씨 뿌리는 비유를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씨를, 어, 어, 뿌리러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이러면서 이제 그 씨를 뿌리는데 그 씨가 이제 어느 땅에 이렇게 떨어지냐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느냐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것을 그 뒤에 가보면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주고 계세요, 사실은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사 절에서부터 보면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그래서 길가에 씨를 뿌리는데, 어, 길가에 떨어지니까, 어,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그랬어요. 어, 여러분 잘 알죠? 어, 길가에다 이렇게 뭘 뿌려주면 새들이 와서 금방 쪼, 쪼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어, 어, 되어버렸고, 어, 두 번째로 더러는 오, 오 절에 보니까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그랬어요. 돌밭에 떨어진 거예요. 이 씨앗이요. 아, 그래서 싹이 좀 나긴 하는데 해가 돋으니까, 햇빛이 나고 이렇게 돋으니까 이게 뿌리, 어, 타져서, 타져서, 어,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렸다 이렇게 있어요. 뿌리가 없으므로 그냥 말라버렸다는 거예요. 돌밭에 있기 때문에. 예. 또 칠 절에 보니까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떨기가 있는, 가시나무가 있는 이런 데다 이제 이게 뿌려지니까, 어, 이것이 자라다가 이 가시 덤불이 그걸 기운을 막아버려 가지고, 그 소리예요. 기운을 막아서, 어, 어, 저, 결국은 열매를 맺지 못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좋은 땅에, 좋은 땅에 떨어지니까 혹이에요. 혹, 썸이에요. 썸. 혹, 어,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 결실을 하였다. 이렇게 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사람. 귀 없는 사람은 손 들어봐요. 귀 있습니까? 네. 여러분 육신의 귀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얘기하는 건 영적인 귀를 가지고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아, 그 귀가 있는 사람 들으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아, 이렇게, 어, 비유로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이것이 뭔지 잘 모르는 거예요. 예, 비유로 얘기했기 때문에. 예, 근데 이것을 예수님이 십팔 절 어, 이하에 보면은, 어, 이제 제가 읽을 테니까 그냥 듣기만 하세요. 어, 이하에 보면은 그 씨 뿌리는 그 비유에 대한 것을 설명을 해 주셨어요. 설명을 해 주셨는데, 예, 뭐라고 설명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십팔 절에 보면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이러면서, 어, 십구 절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씨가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천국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씨가요. 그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이렇게 뿌리는데 어디다 뿌리냐면 사람들의 심령에다 이렇게 뿌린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 그것을 듣고서 깨달지 못하면, 깨달지 못하면 마치 길가에 뿌려진 씨와 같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다 뺏어간다는 거예요. 바로 쪼아간다는 거예요. 새가요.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이 길가처럼 딱딱하면 하나님 말씀이 여기 떨어져도 바로 새가 와서 그걸 쪼아가. 아무것도 없다고 소리예요. 다 쪼아버리는 거예요. 이건 실질적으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세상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예수님이 비유로 우리에게 알게 하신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도, 하나님 말씀이 선포돼도 이것이 길가와 같은 심령이라면 바로, 그죠, 새가 와서, 원수가 와서 이것을 쫙 뺏어간다 그 소리예요. 지금 그런 소리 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돌밭에 심령이 이 안에 돌, 돌이 많이 박혀 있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요. 예. 의심도 많고, 예. 뭐 알고 싶은 것도 많고, 예. 뭐 이런 아주 복잡한 심령이에요. 알고 보면 돌밭, 돌밭은요. 이런 돌밭에 뿌렸다는 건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을, 말씀을 듣고 어떤 말씀을 기쁨으로 딱 받는 거야. 어? 내가 이렇게 살면 되겠네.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요. 예, 돌밭은요. 근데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그 속에 근데 뿌리가 없는 거예요. 왜? 돌밭이기 때문에 이 뿌리가 돌밭에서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흙이 있어야 이 뿌리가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돌밭에서 뿌리가 내려가지 못하, 없어서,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는 거야. 견디긴 해요. 좋은 거예요.
모르겠어요. 하루, 하루 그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어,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좋았는지도 모르고 이틀, 삼 일까지도 갈 수도 있다고 봐요. 예. 근데 그 속에 뿌리가 없어, 뿌리가 없기 때문에 잠시 견디다가 그 말씀으로 인해서 그 말씀, 내가 받은 그 말씀, 내가 너무 좋았던 말씀, 내가 이렇게 살면 되겠다고 하는 그 말씀으로 인해서, 어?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날 땐 곧 넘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으로 인해서 환난이, 핍박이 올 때, 와, 하나님이 세상을, 어? 이렇게 말씀으로 창조했다고 하는 것이, 어? 자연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서 와, 진짜 그렇네, 이렇게 받았는데 어떤 사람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야, 그게 말이 되냐? 너 멍청이냐? 예. 우주 법칙이 그렇지 않아. 이러면서, 그죠? 상당한 어떠한 그런 말을 들으면서 어, 이거 내가 바보짓 했나? 이러면서 그 말씀이 싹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알고 보면요. 예수님이 동정녀, 어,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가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 죄를 뭐 사했다 그런 것이, 어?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정말 내가 그것을, 어, 믿고 내가 그 안에서 정말 내가 하늘나라에 가야 되겠다 이런, 어? 좋은 기쁜 마음을 가졌는데 이런 얘기를 누구한테 했더니 멍청이 취급받고 바보 같은 취급받고 말도 안 된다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멸시받으니까 완전히 거기서 딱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저 그 얘기예요. 말씀으로 인해서 핍박이나 환난이 올 때, 그러니까 그냥, 그냥 여러분 이게 되는 게 아니고요. 너무 힘든 것이 왔을 때 이게 그렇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알고 보면요. 아니 뭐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뭐 이, 이, 이런 정도가 아니고 여기서 보니까 환난이나 핍박이라고 돼 있어요. 핍박하는 거예요. 야, 너 교회, 어? 그렇게, 어, 좋다고 네가 교회, 어, 성경 공부한다고, 어, 좋다고 매일 나가는데 너 교회 나가면 밥을 주냐? 어, 뭘 주냐? 뭐 이러면서 밥 주고 뭐 주는 거 없거든.
그러니까 이게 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일어나는 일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왜 말씀이, 왜 말씀이 떨어져도 그것이 결실하지 못하는 이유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 다 듣기는 듣는데, 어? 육신의 귀로 들어서 이것이 심령으로 들어가서, 그렇죠. 이것이 정말, 어? 어떤 결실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 번째로는 뭐라 하냐면 가시떨기에 뿌리었다는 것은, 가시떨기가 있는, 이 가시나무 있는데 그것이 뿌리었다는 것은, 어? 말씀을 들으나, 말씀을 들은 거예요. 말씀을 들은 거예요. 가시떨기 그 사이로 인해서 그 흙이 있기 때문에 그 이게, 이게 자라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자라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것이 이 가시떨기에서 기운이 막혀가지고 이것이 더, 더 자라지 못하는 거예요. 더 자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것이 어, 어떤 것이라고 얘기했냐면 세상 염려와 그랬어요. 세상 염려라고 했어요. 세상 염려와, 어? 그 다음에 재리의 유혹에, 재리의 유혹이에요. 여러분, 세상 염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세상 근심, 걱정, 염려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오늘 해결했다 할지라도 내일 또 어떤 염려, 근심, 걱정이 올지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그 안에서 계속, 어? 수레바퀴 돌듯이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사실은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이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이제, 이제 그 즐거움으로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어, 이런, 어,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런 것으로 인해서 이것이 기운이 막혀버려서 죽어버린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재리의 유혹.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돈 많이 벌기 원하잖아요. 근데 돈 벌기 위해서, 어? 얼마나 많은 구상을 합니까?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려고 합니까? 결국 탐심이거든요. 사람은요, 돈에 대한 욕심에는요, 끝이 없어요. 나는 얼마만 벌면 저 그, 그 정도면 되겠다. 그게 없어요. 거의 없어요. 한 없어요. 왜? 돈이, 돈이 나를 편하게 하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어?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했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 같은 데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돈 쫓아가면요, 반드시 여러분 코 깨지게 돼 있어요. 왜? 돈이 날아다니, 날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어? 우리가 어? 예수 안에, 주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라면 이젠 돈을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필요하면 주신다고 그랬어요. 세상 근심 염려, 뭐 때문에 세상 근심 염려합니까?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다 그런 거 의식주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좋은 차를 탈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집에 살까? 근데 그 한이 없어요. 그게. 성경에 우리 얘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의 인생을 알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 말씀을 들어도 그것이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때는 우리가 어? 말씀이 전혀 안 들어올 때도 있고, 어, 좀 어, 들어왔다가 하더라도 그것이 어, 환난이나 핍박이 오면 어, 금방 이것이 좋아 기쁨으로 받았는데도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 세상 살면서 세상 염려, 근심, 걱정 이런 거, 재리의 유혹 이런 것이 내 말씀이 내 안에서 자라는 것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이런 환경에서, 이런 삶에서 그냥 벗어날 수는 절대로 없어요. 내가 뭐 결단하고 나는 이렇게 살아야겠다, 저렇게 살아야겠다 이런다고 여러분 어, 그것이 어, 되어진다고 봅니까? 물론 어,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고 봐요. 어떤 사람이 일주일, 어떤 한 달, 일 년 뭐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나 계속해서 그렇게는 살지는 못합니다. 왜? 세상의 유혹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있잖아요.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런 것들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걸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것으로부터 어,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어, 우리의 심령이 이렇게 좋은 땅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땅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깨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깨달은 거예요. 깨달아서 어? 어, 결실하는 사람이에요. 결실하는 사람이야. 근데 그 결실이 혹이에요. 혹. 완전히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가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하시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우리 심령을 좋은 땅으로 이걸 만들 수 있겠어요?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요? 묵상하면 됩니까? 아니면 기도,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면 됩니까? 아니면 성경을 늘 읽으면 됩니까? 물론, 어, 그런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성경은 거기에 대한 해답을 사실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주고 있어요. 호세아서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거기에 보면 말씀 가운데서, 어, 뭐 어떤 얘기가 나냐면 이것도 비유로 해놓은 거예요. 유다가 밭을 갈고 이렇게 있어요. 유다가 밭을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이 흙덩이를 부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유다가 밭을 간다는 거예요. 유다가. 그리고 야곱이, 여러분, 밭을 이렇게 갈면요 흙덩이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흙덩이 있는 대로 그냥 거기다 씨 뿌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걸 다 잘게 부숴서, 그죠? 좋은 골고루 이렇게 퍼쳐서 좋은 땅이 되게 하고서 뿌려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유다가 밭을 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유다는 여러분 찬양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비유예요. 그러니까 찬양이, 예? 우리의 심령의 밭을 가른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이게 숨겨져 있는 거예요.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걸 모른다니까? 왜? 비유로 얘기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어, 찬양으로 심령을 갈긴 하, 어? 밭을 갈긴 하는데 호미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꽃갱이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삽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고. 근데 그렇게 갈아가지고 어느 세월에 힘들죠.
그렇게라도 갈아서 여러분 거기다 씨를 뿌려서 할 수 있다면 감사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세상도 변했어요. 옛날엔 호미로, 꽃갱이로, 삽으로 밭을 갈던 농부들이 지금은 그렇게 밭을 가는 사람이 적어요. 어째 저 산골에 사는 사람들이야 그렇게 가는지 몰라도 지금은 여러분 장비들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트랙터로 그냥 싹 갈아요. 트랙터로 갈아요, 여러분. 내가 알기로는 트랙터로 갈면은요, 흙덩이까지 같이 막 다 부서, 거의, 거의 부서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세상이 이렇게 변해왔는데 영적인 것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지금 세상은 더 악해졌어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야. 그래서 찬양도, 찬양도 호미 같은 찬양을 해서는 안 되고, 꽃갱이 같은 것으로 그런 찬양을 해서도 안 되고, 삽으로 하는, 파는 그런 찬양을 해서도 안 되고, 이제는 트랙터로 이렇게 갈아 엎는 것 같은 찬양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혹시 거기에 어? 덩어리, 흙덩어리가 있으면 그것을 야곱이 부신다고 되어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야곱은요, 어, 이삭의 둘째 아들이에요. 그 형과의 그 관, 에서와의 그 관계 가운데서 에서가 장자예요. 차자예요. 근데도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원한 사람이에요. 신령한 복을 바란 사람이에요. 영적인 것을 소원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형과 원수가 되는 한이 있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 신령한 복, 영적인 복을 취한 사람이에요.
아멘.
성경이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는 한마디로 트랙터로 가는 것 같은 기름 부음 있는 차원 높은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야 되고,
아멘.
하나님을 정말 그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는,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이것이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 열매가 맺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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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많이 듣고 있어요. 많이 듣고 있어요. 어떤 때는 길가에 같은 우리 심령 속에 떨어질 때도 있고, 돌밭 같은 심령에 떨어질 때도 있고, 가시덤불 같은 심령에 떨어질 때도 있는데, 여러분, 그래도 이제는 좋은 땅을 만들어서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서 우리가 적어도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어서, 여러분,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 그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열매를 원하세요. 그리고 영혼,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아멘.
그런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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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질 때 어떠한 땅에 뿌려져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신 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길가도 아니요, 돌밭도 아니요, 그리고 가시덤불도 아니요, 좋은 땅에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 염려, 근심, 걱정으로부터 벗어날 날이 없고, 죄의 유혹으로부터 피할 길도 없고, 또 환난과 핍박, 말씀으로 인한 그것에서도 벗어날 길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기름 부음 있는 찬양으로 그런 것들을 다 갈아서 엎어서 좋은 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인한 핍박과 환난도 찬양으로 걷어내게 하시고,
아멘.
죄의 유혹과 세상 염려 근심도 기름 부음 있는 찬양으로 그것도 다 걸러내게 하셔서 좋은 땅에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게 하셔서 열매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복이 있는 귀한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